세 번째, 우리 스마트폰 영상편집 강의의 어, 굉장한 우등생이었죠.
예. <laughs> 예.
네, 제가 특별히 또 애정을 하고 있는 우리 경아님은 오늘 어떤 능력을 가지고 오셨을지 능력템 한번 보여주시죠.
아유, 감사합니다. 예. 빠바바밤 빠바밤 빠바바밤. <laughs> 저는 삼십육 개 자율수강을 하고 있는 학구열만렙, 예, 공부 능력자입니다.
뽀뽀뽀뽀 뽀밤.
<laughs>
와! 우선 우리 경아님의 능력템은 연필이잖아요.
음. 예, 예, 맞습니다.
예, 열심히 공부를 한다는 뜻에서 연필을 들고 오신 건데 서른여섯 개라고 하셨죠.
예, 예, 맞아요. 예.
이 MKYU의 이 자율전공 수업이 제가 알기로 대략 한 육십 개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중에 한 절반 이상을 이미 수강을 하셨다는 이야기잖아요.
음, 음, 음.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예.
기억에 남거나 아니면 좀 나열을 해보실 수 있으면 어떤 것들을 좀 들었는지 좀 얘기해 줄 수 있을까요?
음. 블로그 마케팅, 이게 블로그 마케팅을 먼저 시작을 했거든요. 그리고 예, 왕초보 에스엔에스 디자인, 그다음에 어, 스마, 저기 스몰 비즈니스, 예, 비즈니스, 그리고 저기 왕초보 노션, 그리고 어, 지금 <laughs> 너무 많으니까, 그리고 독한머니 아카데미도 들었고요.
블로그, 음, 스몰 비즈니스, 음,
예, 그리고 스마트 저기 영상 편집도 들었고, 그다음에 자꾸 물어보시면 너무 많은데.
네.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예, 디지털, 디지, 디지털 튜터.
계속 얘기해 보세요. 네, 내 손가락이 어디까지 가는지 한번 보게. 디지털 튜터, 딱김따도 들었고, 음,
예, 그리고 딱김따도 그건 정규 과제니까 그건 잘 따라가고 있고요. 그다음에 어, 산타맘의 저기 팔 주 따라하기.
음, 산타마음 강의도 들으셨고.
예, 예, 그리고 노이, 노희영 강사님의 마녀의 브랜딩 교시, 교실도 해가지고 그걸 동영상으로 또 만들어서 예, 과제를 냈어요.
와, 잠깐만, 이게 세,
예, 예,
아니 너무 많으니까 이제 막 생 떠올리는 게 힘들 정도인데 정말 많이 들으신 건데 그 열정, 그 학구열만큼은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예, 음, 예,
그러면 그런 걸 좀 여러 개를 듣다 보면은 힘드시진 않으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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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좀 어떻게 보면 집중할 수 없다, 이렇게, 이렇게 한 가, 한 가지에 집중할 수 없고 선택할 수, 이렇게 다양하다 보니까, 예, 그럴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한두 개 듣기에도 되게 힘들기도 하거든요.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근데 어느 강의나 다 유익한 그게 있어요. 유익, 저, 저한테 피가 되고 살이 되니까 어떤 강의든지 일- 일단은 이제 수강을 하는 거죠.
음.
그리고 이제 이게 핸드폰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설거지할 때도 계속 틀어놓고, 예, 빨래할 때도 틀어놓고, 그러니까 일상을 그냥 그 강의를 통해서 듣고 이제 듣기만 하면 되는 게 아니라 또 정독으로 또 이렇게 들어서 또 자료로 이렇게 메모도 하거든요.
하. 음. 근데 결국 이게 이제 경아님한테 차곡차곡 쌓여가고 있고 쌓여서 지금 이 자리까지 와 있는 거지만 앞으로 더 먼 미래를 또 내다보고 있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이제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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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저희 어머니 같은 경우가 그 우리 열정대학생 분들하고 비슷한 또래인 경우들이 되게 많이 계시더라고요.
음.
근데 보면은 저희 어머님이 이제 카페 운영을 하고 계신데 카페 운영을 하면서도 그것도 사실 저희 어머니도 주부에서 도전을 하신 거였거든요.
어.
근데 거기에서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지금 내가 나이가 뭐 육십이 됐지만 앞으로 십 년 뒤 칠십엔 뭘 할 거고 팔십엔 뭘 할 거고, 근데 아무것도 공부를 안 하고 대비를 그동안 안 해왔어서인지 계속 불안해 하시더라고요.
음.
그런데 우리 경아님은 그런 불안을 좀 떨쳐낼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좀 생각이 들어요. 워낙 또 다양하게 들어오셨으니까.
예, 예. 예. 지금 제가 오십 대가 되다 보니까 이제 직장을 지금 아직은 다니고 있는데 그만두고서의 두려움이 굉장히 크거든요. 그러니까 뭘 해야 될지 모르고 막막한데 엠케이와이유를 통해서 이제 다양한 공부를 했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제 미래에 대해서 두려움이 사라지는 거죠.
네네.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그만둬도 앞으로 내가 할 수 있는 게 있고 또 이렇게 발전할 수 있는 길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너무 그게 큰 그냥 도움이 되고 있어요.
음.
예, 예, 예.
아, 그 말 되게 멋있다.
예, 예. <laughs>
두려움을 그냥 없애는 것뿐만 아니라 지금 당장 내가 하고 있는 걸 때려치더라도 난 뭐든 일단은 해볼 수 있다라는 그 자신감을 가질 수 있다는 거잖아요.
예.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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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신감이 생기, 생기는 거죠.
야, 뭔가 그 배우기 전과 그리고 이렇게 많은 강의를 다 듣고 났을 때 약간 달라진 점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달라진 점이요. 아, 제가 그 전에는 이제 그 카톡이나 문자밖에 사용을 못했어요. 그냥 그리고 블로그는 아, 젊은 사람들이 하는 거지.
음.
그리고 이제 인스타는 아, 좀 특별한 사람들이 하는 걸 거야. 그리고 거의 관심이 없었어요.
음.
근데 블로그부터 시작을 하니까 저도 할 수 있다. 배우면 할 수 있겠다. 그리고 실제로 블로그를 또 이렇게 글을 하니까 글도 자꾸 늘게 되고요. 또 거기에 이제 카드 제작을 또 알려주셨잖아요. 카드 제작을 또 굉장히 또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서 또 올리면 너무너무 저도 만족스럽고 그러니까 제 능력이 자꾸 자꾸 업그레이드 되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따라오다 보니까 이렇게 삼십육 강까지 됐어요. 그리고 <laughs> 그리고 왜냐하면 저기 김미경 학자님이 저희를 위해서 얼마나 열정적으로 준비하고 하나라도 더 알려주고 싶어가지고 그 강사님을 섭외하는 그 열정 그리고 그 마음을 알기 때문에 그냥 무한 신뢰가 가요.
<laughs>
그래서 이것도 들으면 피가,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그런 강의구나.
음.
예, 그거는 꼭 들어야 되겠. 일단 들어보면 그렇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 그러니까 뷔페 음식과 마찬가지라고 생각 들어요. 근데 저는 제게 많은 것을 맛보게 하고 싶어요. 그래서 이제 좀 다양한 경험을 해서 제가 이제 미래에 저의 이제 투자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우리 경아님은 이제 문자나 뭐 카톡 정도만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사람이었는데 다양한 것들을 엠케이와이를 통해서 들으면서 공부하면서 새로운 걸 알게 되고 활용할 수 있게 되고, 그리고 그걸 또 하다 보니까 또 다른 게 또 필요해서 더 듣게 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예전에는 관심도 없었던 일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관심을 가진 것뿐만 아니라 그거를 다른 사람에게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는 실천력을 가지게 된 거잖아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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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예, 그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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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그럼요. 예. <laughs> 그렇죠. 많이 변한 거죠.
야, 이거야말로 진짜 진정한 성장이라고 이야기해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좀 생각이 와, 듭니다.
예. 예. 성장한 거죠. <laughs> 예, 예. 예. 음, 예.
그러면 그 많이 들었잖아요.
예, 예. 예, 예.
서른여섯 개. 그 중에 지금 여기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도 강의를 이제 막 듣기 시작하셔갖고 한 정규 과정 듣기 시작하신 분들 있을 거예요.
응. 음. 아, 예, 예. 예.
근데 우리 자율전공이 되게 좋은 강의들이 되게 많잖아요.
많죠.
서른여섯 개면 거의 마스터시니까 한 세 개만 추천해 봅시다.
예, 예.
음.
어, 어떻게 저도 딱 마음속으로 세 개를 지금 딱 생각을 했었거든요.
아, 그 중에 저는 없죠?
예, 예. <laughs> 예, 블로그는, 블로그는 이제 타인과의 소통을 위해서 그 굉장히 필요하더라고요.
<laughs>
온라인 쪽으로 해서 타인과의 소통을 위해서 필요한 거니까 블로그 강의는 꼭 처음부터 시작했으면 좋겠고, 블로그를 꾸미려면 대문, 그 카드 제작 같은 거를 하게 되면 더 완성도가 높아져요.
음.
예, 이제 그 완성도가 높아지고 거기에
이야. 서른여섯 개를 들으신 학구열 최고의 우리 마경화 님이 추천하는 강의.
음, 음. 예.
N잡러도 멋지고 금손도 멋지지만 난 공부 열심히 하시는 우리 경화님 너무 멋지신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우리 경화님도 한번 박수 한번 드릴게요.
예. <laughs> 감사합니다.
와.
Can't breathe. Midnight moonlight dancing, never get enough sleep.